어딘가 많이 잘못된 영어 강의. 머리가 털없는 불알처럼 생겼습니다. 칼의 머리는 털없는 불알처럼 생겼습니다. 하지만 칼의 불알엔 털이 있다네요. 여기서 배울 건 하나도 없어. 아까 짖는 법을 모르는 강아지. 저번에 이거 봤었던 것 같아요. 아닌가? 이거 못 봤나? 뭐야? 뭐야 이게? 짖는 법 까먹은 강아지랑 웃는 법 까먹은 주인. 물개 까마귀 조합은 신선한데? 아, 주인이 하는 행동을 따라하는 거라고? 그럼 주인이 지금 이지랄하고 있겠네요? <laughs> 그거 생각하니까 또 웃기네. 아, 봉준호 저 여우가 붙은 기집애. 부끄러운 척하면서 가슴 들이밀는 거 봐. 어우, 저 여우. 옆에 정우성 없으면 이렇게 표독스러운데 포동포동 살이 쪘다는 거야? <laughs> 아니 이거 야구 감독도 그거 있잖아. 와, 카스테라 맛있겠다. 그 입 모양 때문에 <laughs> 그거 진짜 베리에이션 너무 많아가지고 그것도 존나 웃으면서 봤는데, 와, 정우성님 진짜 키 크구나. 봉준호 감독님이 엄청 작아 보이네. 봉준호 감독님이 엄청 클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사진 보니까 진짜 특이하다. 그 옷도 어떻게 이 사진을 찍게 된 건지가 너무 궁금하다. 봉준호 감독님이 먼저 정우성한테 가서 팬입니다. 사진 한 장만 찍을 수 있을까요? 그랬을 때 정우성님이 일어나가지고 팔짱 끼실래요? 이렇게 해서 저렇게 된 건지, 아니면 앞에서 카메라로 찍는 사람이 두 분 좀 서먹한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친한 포즈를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이래서 저렇게 된 건지 이야기가 너무 궁금하다. 어떻게 하다가 <laughs> 저렇게 됐을까요? 정우성 배우님 나이가 49라고? <laughs> 나랑 바뀐 거 아니냐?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저거는 좀 너무. 남편의 외도를 의심하는 와이프. 팬티 지린 것도 속상한데 와이프가 의심도 해. 목요일에 소고기에 소주 겁나 먹고 금요일에 출근하는데 급동이 와서 부랴부랴 지하철에 내려서 화장실 갔는데 방구 참다가 살짝 아주 살짝 팬티에 묻어서 편의점 가서 팬티 새로 사서 갈아입었거든. 나이 35 먹고 존나 아침부터 자괴감 들어서 우울해서 그냥 와이프한테는 말 안 했거든. 문제는 토요일에 와이프 빨래하다가 여보 이 팬티 뭐야? 못 보던 팬티 있어서 나한테 물어보는데 똥 지린 거 창피해서 내가 어버버 이러니까 뭔가 바람핀 거 물증 잡은 거 마냥 애기 있는 데서 소리 지르고 울고 화내고 막 난리 치는데 똥 지렸다고 말하기 창피해서 나도 어버버 하다가 더 난리 치는데 결국 똥 지려서 새로 샀다고 말해도 안 믿고 오늘도 출근했는데 연락도 안 받아. 어느 쪽을 선택해도 네가 인간이라는 <laughs> 똥은 그나마 의휴 인간이야 라는 평가를 받을 기회가 있었으므로 똥을 택하는 게 맞다 봅니다. 똥 지린 게 훨씬 낫지. 자주 지리실 것 같은데 <laughs> 좀 약간 궁 같은 거네요. 지리면 일주일 동안 혼자 약간 휴가 같은 거네. 나한테 주는 선물?
KBS 이번 공채 모집 광고. KBS에서 신선한 바람을 일으킬 신입 직원을 기다립니다. 대한민국 방송의 기준 KBS에서 새로운 미래를 열어나갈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왜 박대기님이 <laughs> 바람을 맞으셨잖아요. 바람 엄청 맞으셨죠. 바람만 맞았어? 눈도 맞고 비도 맞고. KBS 기자들 아이디를 선배들이 지어준 것은 아닙니다. 좀 웃기는 아이디를 선배들이 지어준다면 모욕적일 수 있겠죠. 그냥 기자들이 몇 초 만에 시청자들에게 각인될 아이디를 연구해서 각자 정합니다. 아, 웨이팅, 김미래, 퓨처, <laughs> 박기준, 스탠다드, 신선민, freshman. 그게 웃긴 포인트였구나. 박대기 기자님, 와, 이거를 이렇게 쓰시는구나. 이거 면접 갔다 올까요, 여러분? 저 신선한 바람을 일으킬 수 있다고 가가지고 진짜 바람 나오는 마술 이거 보여주고 <laughs> 제리 짤마냥 인사하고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일으킬 수 있는데. 블랙 매지션 이메일로, 그것도 괜찮다. 블랙 매지션으로 이메일 바꾸고 그걸로 올리는 것도 나름 되게 괜찮은 느낌이 아닐까. 주식처럼 사르르 녹는 맛. 이마트 24 신제품 판매 하루 만에 발주 중지. 내 주식처럼 사르르 녹는 <laughs> 바닐라 버터. 미친 새끼들인가? 기분이 아주 초코 같네. 초코 쿠키. 제발 날 찾지마. 연차 반차 녹차 쿠키. 이번 주도 버텨라 버텨. 버터 소금 쿠키. 여러분, 내가 이거 왜 이렇게 됐는지, 내가 이제 <laughs> 사업까지는 아니지만 유튜브를 하니까 내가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 아는데, 여러분 유튜브 1일차 이렇게 되면 처음에 막 걱정이 돼요. 아, 형 욕이 너무 많은 게 아닌가요? 아, 이거 혹시 이렇게 됐다가 다른 사람이 상처받으면 어떡하죠? 막 이렇게 돼요. 이제 조회수가 잘 나오는 기준으로 했을 때 유튜브 한 달 차쯤 되면 형 이거 괜찮네. 생각보다 사람들이 좋아한다. 욕을 하는 것도 개인적으로 사람들이 더 해달라는 사람들도 있는 거 보니까 지금보다 수위가 조금 높아도 되겠는데요? 유튜브 1년차쯤 되면 아, 형 더 세야 될 것 같아. 이제 편집자랑 나랑 얘기할 때 아니야 아니야 형 더 세야 돼. 너무 약해요. 다른 사람이 할 정도면 안 되잖아. 조금 더 세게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 2년차쯤 되면 이제 서로 서로 더 세게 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번 제목을 형 저글링 쇼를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laughs> 보면 고추가 커지는 저글링 쇼는 어떨 것 같아요, 형? 아니면 아예 선정적으로 가서 X보다 재밌다 저글링 쇼 어떠세요, 형? 이렇게 얘기하면 초반에는 되게 약간 수위가 약하니까 다들 그냥 그런가? 이런가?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laughs> 이제 이쯤 되면 그거 좋은 것 같은데 하고 올리다 좆된 거예요, 여러분. 지금 정말 다행히도 우리 쪽에서 같이 일하는 우리 칼리 형은 정말 아름다운 사람이라서 그렇지는 않지만 내 주식처럼 사르르 녹는, 야 이건 정말 <laughs> 이게 그 유명한 착시현상. 놀랍게도 두 선분의 길이는 같다. 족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이거는 이 새끼 이거 족같은 소리를, 이거는 진짜 차이 나는 걸 존나 나네 차이. 미친 새끼인가 이거. 길이가 다릅니다. 그게 착시야. <laughs> 아니야 병신아. <laughs> 미친놈.
거? <laughs> 착시야. 나에게 똥을 쌀 것 같은 변기. 골드 황금변기, 양변기, 빈티지 프리미엄 럭셔리 호텔 고급 좌변기. 이게 씨발 충무공 울트라도 쓰지 그랬냐 이렇게 쓸 거였으면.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씨발 7018만원? 너무 심하지 않냐? 7천만 원이라고 변기가. 나 이거 진짜로 누가 선물로 주거나 내가 이거 사면 나 여기서 생활할 것 같은데. <laughs> 의자도 가지고 다닐 것 같은데 일부러 진짜 그냥 가져다니면서 앉아있지 않을까? 이거는 그래도 한 반 세월은 여기서 지내야지. 어딘가 많이 잘못된 영어 강의. 저 이분 진짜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스탠드업 코미디 중에 제일 손에 꼽을 만한 인물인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미키 저베이스입니다. 함께 하신 분은 칼 필킹턴입니다. 레슨 1. 제 친구를 소개합니다. 칼 필킹턴입니다. 대머리입니다. 머리카락이 없습니다. 칼 필킹턴은 머리카락이 없습니다. 대머리인 건 보면 다들 알 거 아니요? 대머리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따라서 말해보세요. 칼 필킹턴은 대머리입니다. 칼 필킹턴의 머리는 족같은 오렌지처럼 생겼습니다. 그걸 왜 배워야 되는지 모르겠네. 언젠가 그 말을 써야 할 수도 있으니까요. 놀림은 영국 사람들에게도 충분히 받고 있어요. 중국인에게까지 씨발 오렌지 대가리라고 놀림받긴 싫어요. 그래서 시작된 상황도요. 안녕하세요. 시술 예약하고 싶습니다. 뭘 원하시나? 저는 등털 왁싱, 항문털 왁싱, 불알털 왁싱을 원합니다. <laughs> 씨발 미친 거 아니야. 그만합시다. 이딴 걸 보고 당최 뭘 배운다는 거야. 불알만 하면 얼마인 거야. 15파운드 두 쪽 다 해서. 그렇군요. 쪽당 7.5파운드네요. 한쪽만 할 수는 없어요. 전 불알이 두 개입니다. 칼은 불알이 몇 개인가요? 칼은 불알이 두 개입니다. 불알의 털이 무성한가요? 평균이요. 그거 참 이상하네요. 칼의 불알에는 털이 많은데 머리에는 털이 없어요. <laughs> 머리는 꼭 불알처럼 생겼습니다. 머리가 털없는 불알처럼 생겼습니다. 칼의 머리는 털없는 불알처럼 생겼습니다. 하지만 칼의 불알엔 털이 있다네요. 여기서 배울 건 하나도 없어요. <laughs> 만약에 이게 침착맨님이고 이게 주호민님이었다면 이 정도 선, 그러니까 한국 사회에서 아직까지 이 정도 선은 너무 위험한, 그죠? 그랬으면 침착맨님 논란 터질 수도 있었겠다 진짜. <laughs> 뭔가 주호민 작가님이 받아주시기는 할 것 같은데 이 정도 수위면 진짜.